옛날 황하를 따라 백제가 드나들던 산둥반도. 그곳에 거대한 호수 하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양산박이라 불렀죠. 나중에 수호지의 무대가 된 그곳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산둥 일대는 원래부터 백제와 동이민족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호지에 등장하는 영웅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중공의 전설이 아니라 사실은 백제의 땅에서 태어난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손오공의 고향으로 유명한 서유기의 화과산. 지금의 산둥 근처에 비정되는데 그 주변에서 놀랍게도 백제와 신라 무덤이 발견됐습니다. 중공학자들은 한반도에서 건너온 이주민 무덤이라고. 얼버무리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오히려 그 땅은 백제와 신라의 문화권이었으니 무덤이 남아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지만 명나라 시기 수호지와 서유기는 재편집되며 화하족의 문학으로 덮였습니다. 본래 동이민족의 무대였던 지명들은 중공의 이야기 속으로 흡수되어 버린 것이죠. 팩트는 분명합니다. 양산박은 백제의 땅, 화과산 주변은 백제와 신라의 흔적. 이제 질문은 하나 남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이야기들, 과연 중국의 문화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잃어버린 동이민족의 역사일까요?